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그 강아지 알러지 질환들 중 식이알러지, 음식과 관련된 알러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원장 이열이라고 합니다. 알러지 질환이란 음, 일단 좀 큰 범주로, 그러니까 알러지 질환만을 딱 꼬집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좀 큰 범주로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음식물 혹은 음식 첨가물에 대한 부작용을 의미를 합니다. 그중 알러지 질환은 음식 섭취 이후에 발생하는 면역학적 반응, 어, 특정 면역과 관련되어 있는 어떤 면역학적 반응에 대한 부분들을 알러지 질환이라고 말을 하고요. 알러지 질환은 우리 쉽게 피부와 관련된 부분들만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실제로는 피부 질환뿐만 아니라 위장관 장애, 그러니까 구토라던가 설사가 나타나는 식의 위장관 장애 형태로도 나타나게 됩니다. 어, 알러지 질환에 아까 말씀드렸던 알러지 질환의 좀 더 큰 의미, 그 식품과 관련돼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이라는 개념에서 봤을 때 맨에 보시면은 음식과 관련하여 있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나타난다면 이것이 면역학적 반응과 관련이 있느냐 아니면은 비면역학적 반응으로 나타나느냐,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고요. 비면역학적 반응은 어, dietary indiscretion이라는 개념, 그 다음에 food intolerance라는 개념으로 나누게 돼요. 오늘 제가 다룰 부분은 그 식이 부작용 중 면역학적 반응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고, 이게 곧 food allergy라는 어, 개념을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food allergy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화기계로 나타나느냐 혹은 피부 쪽으로 나타나느냐 나에 따라 가지고 나뉘게 되고, 우리가 흔히 동물병원에서 수의사들이 많이 얘기를 하고 보호자분들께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 어, 아이가 음식 먹고 피부 알러지, 식이 알러지가 올라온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고 말, 말씀드리는 경우는 요 마지막 피부와 관련된 푸드 부작용이라고, 음식 부작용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